주인을 내쫓고 새 주인이 되는 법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왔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구분 소유자 오분의 일이 기존 관리인한테 너 내쫓을 거니까 관리단 집회 열어주세요. 이렇게 청구하면 기존 관리인은 집회를 열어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문제 없죠.
네.
기존 관리인이 아까와 같은 청구를 받으면 관리단 집회 소집 통지를 해야 됩니다. 소집 통지에는 집회 일자가 들어있어야 되고 그 집회 일자는 소집 청구 받은 날로부터 이 주 이내의 날이어야 합니다. 문제 없지요?
네, 그 다음은요?
관리인은 소집 청구 받은 후 일주일 이내에 아까의 소집 통지 청구를 해야 되고 그걸 위반하면 법원한테 일러서 소집 허가를 받습니다.
아, 복잡했지만 끝이 보이니 좋네요. 옛 주인을 내쫓고 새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구분 소유자 오분의 일 이상을 모아서 법원한테 이야기해서 소집 허가를 받으면 끝이네요.
맞습니다. 말은 맞는 말인데 그게 꼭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 또 뭐가 남았나요?
절차로서는 남은 게 없습니다. 저렇게 하면 끝나는 게 맞아요. 문제는 저렇게 새로 관리인이 된다는 것, 이게 아주 아주 어렵다는 겁니다.
법적 절차가 끝났는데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죠? 새 관리인이 되는 일 어렵게 만든다는 건 또 어떤 것 때문인가요?
시간입니다.
아, 시간.
네, 법원에 관리단 집회 소집 허가 신청을 하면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적어도 사 개월은 걸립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육 개월도 걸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지지자만 잘 모으면 성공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새 관리인이 되고 싶어하는 신청자한테 불리하거든요.
왜 그렇죠?
기존 관리인이 가진 무기가 훨씬 많습니다.
문제가 있는 관리인이라서 새 관리인을 뽑는 상황이라면 결국 좀 정의가 승리하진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죠. 누가 정의 편인지 명확하고 무기가 평등하다면 그런 결과가 일어날 겁니다.
선과 악이 불, 불분명한 경우라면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무기가 평등하지 않다는 건 왜 그런지 또 궁금하네요.
어, 우선 기존 관리인은요, 구분 소유자의 연락처, 점유자의 연락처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관리단을 운영하려면 소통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관리비를 걷어야 되겠죠? 이렇게 모든 정보를 틀어주고 있는 기존 관리인이 자기 내쫓으려는 새 관리인 후보한테 순순히 개인정보를 모두 내줄까요?
개인정보를 구할 수 없다면 관리단 집회 선거에서 결정적으로 불리하긴 하겠네요.
네, 사실상 이길 수 없다고 봐야 됩니다. 관리단 집회에 실제로 참석하는 인원은 극소수거든요. 이성으로든 감성으로든 호소를 하려고 해도 그럴 기회 자체가 없을 겁니다.
관리단 운영이 엉망이고 관리비는 비싸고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상황이어도 이길 수 어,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게 결론인가요?
꼭 그렇지만은 않고요. 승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틈이 있긴 합니다. 그건 개인정보인데요.
Scientia est potentia. 아는 것이 힘이라는 뜻이죠. 프랜시스 베이컨의 말입니다. 구분 소유자와 점유자의 개인정보를 어떻게든 가지고 있게 된다면 승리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기존 관리인이 뭐 순순히 경쟁자에게 개인정보를 내줄 리가 있을까요?
내줄 리가 없죠. 개인정보를 어떻게든 아름아름 알아내셔야 됩니다. 개인정보법 처벌 위험을 감수하고요.
근데 벌금이나 처벌의 위험이 있는데 그것까지 감수를 하라고요?
네, 결국 관리인을 새로 뽑는 이익과 개인정보법을 착하게 모두 준수해서 얻는 이익을 서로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단을 하셔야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음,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네요. 남의 전화번호를 동의 없이 알아내서 전화하고 위임장 보내는 게 정말 괜찮을까요?
쉽지 않은 결정이겠죠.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처벌을 감수해서라도 지켜야 되는 이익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관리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청소, 보안 이런 서비스들을 집합 건물에 제공하는 대가로 매년 수천만 원의 이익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그런데 기존 관리인이 나를 너무나 미워합니다. 내가 저 사람 반드시 내쫓을 거야. 이렇게 말을 공공연히 하고 다녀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몇 년간 매출액이면 수억 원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겠네요.
네, 그런 문제입니다. 만약 내 회사 매출이 나올 곳이 한 군데뿐인데 그곳에서 쫓겨난다면 매출이 영이 되겠죠. 차라리 수백만 원 벌금을 감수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정에 몰린 딱한 사장님은 어디서 그런 정보를 알 수 있을까요?
아, 군자가 대로를 걷는 방식이 아니어서 음, 입에 올리기가 민망합니다. 바로 어디냐면 삐삐삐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음향 처리하시면 마음 급한 의뢰인분들은 어디서 정보를 얻죠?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
안 됩니다. 아, 이런 부정직할 수 있어 보이는 이야기는 사정이 딱한 분들한테만 아름아름 알려드릴 수 있는 비급입니다. 개인정보를 확보할 길이 없어서 답답하십니까? 총회 일일사가 여러분들에게 살아날 틈을 만들어 드립니다. 집합 건물은 총회 일일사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